꽤 오래도록 나는 비공식적으로 살아오고 있었다. 한마디로 명쾌하게 말할 수 있는 직업의 명확성, 직업의 양지성이 없는 비공식적인 이력을 가진 나는 초면의 자리에서 막막해지고는 한다. 나를 무엇이라고 소개할 수 있을지 단번에 답을 내놓을 수 없다. 첫 번째 모임. 하늘을 자꾸 올려다봐도 다음 계절은 빨리 오지 않고 여름은 얼른 가지 않는다. 때가 되어야 바람은 서늘해지고 여름은 저 스스로의 시간이 되어야 물러난다. 공기가 선선해지고 가을이 오는 것은 더운 여름을 견디며 달린 내게 보상하고 답하기 위해서가 아니다. 그저 그런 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후덥지근한 공기 속에서 한 가닥 시원함을 발견하게 되는 날이 온다. 때가 되었구나. 계절이 바뀌었구나. 덕분에 나의 달리기가 한결 수월해지고 산뜻해지게 되었구나. 기꺼이 즐거이 달리면 된다. 두 번째 모임. 첫 번째 과제를 제출했다는 안도감도 크지만 글을 정리하는 동안 나를 적시고 지나갔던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본다. 과거의 도랑 속에서 작은 돌 하나를 건져 올린 것만 같다. 싫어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 좋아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는 이 작은 돌멩이 하나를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이리 돌려보고 저리 굴려본다. 흘러가는 물속에 발을 담그고 등을 구부려 그 속을 들여다보다. 바지가랑이가 젖어가는 동안 마침내 발견한 이 작은 돌 하나가 무척이나 마음에 든다. 물기를 털어내고 깨끗이 닦은 다음 주머니에 잘 넣어두었다.
여섯 번째 모임, 보급옷 전시관. 푸른 눈의 정찰병이 공중에서 내려다보며 남긴 매일의 기록. 세밀하고 정확한 기록도 놀라웠지만 감정이 배제된 건조하고 침착한 어감이, 그래서 그 무덤덤함이 왠지 모르게 가슴을 더욱 찌른다. 그가 지금 살아있다면 거의 100세에 이르는 나이가 되었을 거라는데 끝내 그의 근황을 생사조차도 확인할 수 없었다고 한다. 기록한 자의 행방은 묘연해졌지만 기록은 선명하게 남았고 그 기록을 2025년에 누군가가 조명으로 환히 비추었다. 그렇게 밝혀진 두꺼운 기록을 넘겨본다. 과거의 흔적을 만지며 느끼는 시간의 간극은 숙연하고 경이롭다. 일곱 번째, 수원 경기상상 캠퍼스. 나로서는 어떤 논의가 있었는가, 어떤 말이 오고 갔는가에 대한 내용보다 그런 말들이 오고 간 오늘의 풍경이 매우 아름답고 인상적이었다. 더할 수 없는 맑고 푸른 하늘, 노랗게 물든 계수나무 잎들이 봉긋봉긋 솟아있고 늙은 플라타너스의 육중한 둥치는 허연 버짐을 느덕느덕 떨어뜨리고 오래된 교정의 파릇파릇한 잔디 위로 갈색의 낙엽들, 야릇하게도 따사롭기 그지없는 초겨울의 볕. 어떤 이야기든 말랑해지지 않을 수가 있겠는가. 이곳이 이혼법정이었다고 해도 날카롭게 벼린 칼날 같은 부부의 마음도 뭉툭해지지 않았을까. 그런 풍경 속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소하거나 창대하거나 심각하거나 캐주얼하거나 나누었던 이야기는 시간이 지나면 희미해질 것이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나누었을 때의 풍경, 이미지나 냄새, 온도는 한 장의 그림으로 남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후에 내가 오늘을 생각할 때면 푸르고 따사로운 느낌과 탁 트인 가을날을 떠올리게 될 것이다. 그 풍경 속에 함께 있던 얼굴을 떠올리는 것은 편안하고 즐거울 것이고 그는 내게 그런 느낌을 주는 사람이 되고 우리의 관계는 그런 느낌을 가진 서로가 되는 것이 아닐까. 가을날 벼가 익어가는 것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나누었다면 그는 벼의 풍경을 가진 사람이 될 것이고 탁한 안개로 뿌옇던 날 이야기를 나누었다면 그는 안개처럼 미심쩍은 느낌을 가진 사람으로 기억될 것이다.
아홉 번째 모임. 여정의 끝이 가까워지기 시작하면 사람들의 마음은 조금씩 물든다. 다해가는 시간에 대한 아쉬움으로 물든다. 끝이 보이기 시작하면 시한부라는 기류가 급속하게 우리를 감싸고 그 기류는 일방으로 흐르던 말의 방향을 다방향으로 회전시키고 이쪽에서 저쪽으로, 다시 저쪽에서 이쪽으로 흐르게 한다. 12달랩의 막바지로 가고 있다. 이것이 끝은 아니라고 한다. 첫 번째 라운드의 끝이며 앞으로의 행보를 위한 시작일 뿐이라고도 한다. 이 일이 앞으로 나의 개인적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모르겠다. 어떤 방향을 잡는 데 힌트가 될 수도 있을 것이다. 계기가 사라진 나의 삶에서 등 뒤에서 나를 슬쩍 떠밀어주는 바람이 될지도. 그렇게 다시 계기를 찾게 되기를 바란다. 황무지에서 물길의 흔적을 발견하는 것처럼 아득하지만 내가 나아갈 길의 방향을 알려주는 실마리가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모임이 있던 날들의 짧은 감상을 추려본다. 글이 되었던 감상을 이제 소리로 만들어본다. 지난 단상들 위에 내가 달린 저녁의 풍경을 얹어본다. 아파트 현관을 나서며 문이 열리는 소리, 바스락한 낙엽을 밟고 걷는 소리, 후문을 지나 건널목에서 신호를 기다리는 동안 지나가는 차들의 소음, 이따금 스치는 산책자들의 도란대는 말소리, 트랙에 접어들어 시작되는 달리기, 일정한 리듬의 발소리와 호흡, 마주 달려오는 러너들이 나를 지나치는 동안 커지는 발소리, 철새들의 소리, 집으로 돌아오며 거칠어졌던 호흡과 걸음이 박동을 늦추어가는 리듬, 현관에 이르러 비번을 누르는 소리, 자동문이 열리고 이어서 찰칵 닫히는 소리.
문을 열었습니다.